왜 난 할 일을 앞에 두고 자꾸 인스타를 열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해야 할 일은 뻔히 아는데 자꾸 딴짓하게 되는 거예요. 냉장고 문을 열고 에스엔에스를 들여다보고 앉기도 전에 갑자기 청소를 시작하고, 그러고는 이렇게 말하죠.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에이디에이치디인가? 그런데 이건 의지력이나 집중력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가 회피 회로를 작동시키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행동을 못하는 이유는 게으름이 아니라 뇌가 에너지 절약 모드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Lisa Feldman Barrett 박사는 말합니다. 우리 뇌는 감정을 예측하는 기관이며 불확실하고 에너지 소모가 큰 행동은 자동적으로 회피하려 한다. 즉, 뇌는 이렇게 계산합니다. 이거 힘들겠는데? 결과도 불확실하고 괜히 에너지만 낭비할 수도 있어. 이렇게 판단한 뇌는 그 순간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행동 오프 스위치를 누릅니다. 이건 본능이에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뇌가 똑똑해서 생긴 반응입니다. 저도 똑같았어요. 중요한 글을 써야 하는데 자꾸 녹차를 내리고 책상 정리를 하고 안 하던 서랍 정리까지 시작했죠. 그때 알게 됐어요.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을 피하려는 회피 반응이라는 걸요. 뉴욕대 심리학자 Joseph Ferrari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미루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시간 관리가 아니라 감정 조절 능력이다. 뇌는 불편한 감정이 느껴지면 지금 피하자! 라는 신호를 보내요. 그러니 몸이 움직이지 않는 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지극히 정상이에요. 뇌를 다시 설계하는 삼 단계 실천 전략. 일 단계, 회피하는 뇌를 인정하라. 지금 내 뇌가 힘들 거라고 판단했구나. 이건 내가 나약한 게 아니라 뇌가 나를 보호하려는 반응이야. 이렇게 인지해주는 것만으로도 뇌는 스트레스를 덜 느끼고 자기 비난 모드에서 관찰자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단계, 행동을 쪼개고 작은 확실성을 줘라. 뇌는 끝이 보이는 행동에 안심합니다. 예를 들어 운동 한 시간이 아니라 운동복 갈아입기, 체육관까지 걷기, 런닝머신 삼 분, 블로그 글쓰기가 아니라 노트 열기, 주제만 적기, 보고서 작성하기가 아니라 핵심 결론 한 줄만 쓰기. 긍정심리학자 Shawn Achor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에 필요한 에너지를 줄이면 행동의 확률은 급격히 높아진다. 작은 시작은 뇌에게 할 수 있어 라는 예측 신호를 줍니다. 그것만으로도 행동 회로가 다시 켜지기 시작해요. 삼 단계, 신체 감각으로 행동 스위치를 켜라. 뇌를 깨우는 가장 빠른 방법은 감각 자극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행동 모드 전환을 촉진하는 신호예요. 예를 들어서 손바닥을 딱 친다던가 찬물로 세수하기, 익숙한 비지엠 틀기, 몸을 빠르게 움직이며 체조하기, 심호흡하기. 이 감각 신호가 뇌의 회피 회로를 꺼트리고 행동 회로를 자연스럽게 활성화시켜줍니다. 실전 예시, 운동 루틴에 한번 적용해 볼게요. 오늘 운동이 너무 귀찮게 느껴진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일 단계, 인지하기. 아, 지금 내 뇌가 위험하다고 착각하고 있어. 나는 나약한 게 아니라 뇌가 나를 아끼는 중이야. 이 단계, 행동 쪼개기. 일단 운동화만 신자. 체육관까지만 가보자. 이제 런닝머신 위에만 올라가면 돼. 삼 단계, 감각 트리거 넣기. 즐겨 듣는 음악 리스트를 튼다. 주먹 불끈 쥐기. 나는 지금 헐크 모드야. 이렇게 작은 루틴을 반복하면 뇌는 아, 운동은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구나 하고 학습하게 됩니다. 그 다음엔 생각보다 훨씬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의 요약, 행동을 미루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뇌의 회피 반응입니다. 뇌는 불확실성과 에너지 낭비를 피하려고 합니다. 아주 작은 시작과 감각 신호가 뇌를 안심시킵니다. 행동은 아주 작고 확실한 시작점만 있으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당신이 오늘 멈췄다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행동 회로가 꺼졌던 것뿐입니다. 지금 단 하나의 작고 확실한 행동이 당신의 뇌를 다시 켜줄 수 있습니다. 행동 설계가 초지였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한 걸음을 응원합니다.